네, 시작할까요? 안녕하세요. 네, 아침부터 고생이 많으십니다. 사례 진모 때는 9시부터 시험 봐가지고 그나마 괜찮았는데 기록 때 다시 8시로 돌아갔죠. 작년에는 사례도 8시간이었고 8시에 시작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토, 일, 월이 시험이에요. 일요일날 이렇게 토, 일, 월로 정규 수업이 잡히는 게 저도 처음인데 어쩔 수 없는 게 다음 주에 그 신모 있잖아요. 그 신모 일정하고 좀 맞추면서 학원 스케줄, 그러니까 신모 전에 이렇게 좀 기록까지 해서 진모를 끝내겠다고 지금 커리큘럼을 짠 거거든요. 그러면서 좀 정규 수업이 일요일 오전으로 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시험 있죠. 그래서 좀 그 커리큘럼 날짜 배열에 대해서는 좀 양해를 구하고 어쩔 수가 없어요. 신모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 그 신모 얘기한 김에 6, 8, 10 지금 이제 시험 3번 보는데 6, 8은 제가 웬만하면 들어가라는 얘기 안 해요. 굳이 찍어 이제 조언을 구하면 저는 들어가지 말란 쪽이거든요. 6, 8 같은 경우는. 왜냐면 이게 시험을 일주일을 보고 나면 여러분들 공부 계획이 너무 어그러지는 게 있어가지고 6, 8은 웬만하면 그냥 들어가지 말란 쪽인데 문제만 구해다가 좀 보고, 신모 같은 경우는 들어가는 게 낫습니다. 신모는 들어가라고 해요. 조언을 구하면. 그래서 이제 시험 딱 들어가기 전에 시간 맞춰가지고 딱 시험을 풀어보고 써보는 것도 중요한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딱 신모 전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딱 한 바퀴, 한 바퀴란 표현이 좀 그렇긴 한데 한 바퀴 정도 마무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신모에서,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작년에 시험 보신 분들 많잖아요. 그러니까 저번에 시험을 보고 시험에서 나온 점수가 있고 거기서 이제 시험 발표를 하고 나서 어쨌든 내가 1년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반년 넘는 기간 동안 공부를 열심히 했잖아요. 내가 이런 거 부족하다 해서 이렇게 막 순환을 돌리고, 그러면 내가 이 공부한 거에 대한 성과가 나오는지를 신모에서 한번 확인을 해야 돼요. 간단히 말해서 그래도 좀 공부하니까 작년 변시보다는 신모에 좀 답안이 써지는구나, 점수가 좀 올라가는구나를 스스로 좀 느껴야 돼요. 그런 성과를 좀 느끼는 게 필요한 게 신모 지나고 나면 여러분 이제 슬슬 멘탈이 망가지기 시작해요. 아, 또 막 떨어지면 어떡하지 막 이렇게 돼요. 그러면 신모에서 좀 그래도 성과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 아, 그래도 옳은 이렇게 하면 되겠지 약간 이렇게 안심하는 것도 있고, 또 이제 반대로 성과가 좀 생각보다 안 나온다 그러면 또 과목별로 성과가 나오는 게 있고 안 나오는 과목들이 있죠. 안 나오는 과목이 좀 취약 과목 해가지고 좀 더 신경 쓰게 하게 되는 거고, 좀 더 이제 어떻게 돼요? 긴장을 하게 돼요, 사람이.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해서 막 늦잠 자다가도 신모 지나고 하면 이제 알아서 해요. 근데 슬슬 공부 시간 막 채워라 이런 잔소리는 지금 단계에서 안 하게 됩니다. 그냥 하고 있죠, 하고 있죠 넘어가게 돼요. 만나서 얘기해도. 그래서 신모는 웬만하면 들어가시는 게 좋고, 뭐 학교 가서 봐도 되고 학원에서도 하죠. 학원에서도 이번에 딱 쉬는 날 없이 4일 맞춰가지고 날짜 딱 맞춰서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나서 기록으로 갑시다. 여러분들 지금 문제 있고 해설 있고 메모 예시 있죠? 그리고 이제 메모부터 간단히 얘기하면 여러분들 형사 메모는 하셔야 됩니다.
가끔 보면은 그 가르치는 선생님들 중에서도 형사기록 메모 안 해도 된다라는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도 가끔 있는 것 같은데 메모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딱 변시 기준, 그러니까 1, 2, 3회 기준으로 1, 2, 3회 때는 메모 안 하고 대충 써도 그냥 붙는 시험했으니까 안 해도 되는 건데, 지금 기록의 난이도나 어떤 지금 커트라인이라는 게 점점 커트라인도 올라가고 지금 실질 경쟁률이 올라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시험 자체의 어떤 기록의 난이도 같은 거를 봤을 때 메모를 해야 답안이 제대로 써지는 시험인 겁니다. 그래서 형사 기록 한정해가지고는 메모는 하셔야 돼요. 그리고 메모를 한다는 건 뭐냐면 사례처럼 그냥 문제 풀면서 여백에다가 동글뱅이 치고 그냥 키워드 몇 개 쓰고 이렇게 딱 체크한다고 한다고 해서 그 정도 메모 가지고는 안 돼요. 그러니까 기록에서 메모를 한다는 거는 메모용지 따로 주잖아요. 메모용지 딱 받아가지고 칸 나눠가지고 딱 메모를 완성해서, 그러니까 형사 기록에서 메모를 한다는 건 뭐냐면 제대로 메모를 하고, 제대로 메모를 했다는 그 기준은 뭐냐면 답안을 쓸 때 문제 50페이지짜리 문제지를 막 찾으면서 답안을 쓰는 게 아니라 메모 보고 답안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메모법 강의할 때 막 예비순환 1순환 강의할 때 얘기했죠. 메모의 완성은 뭐냐면 제대로 메모를 했으면 딱 내가 답안지를 쓴다고 했을 때 내 위에다가 그 답안지 위에다가 기록 문제를 보는 게 아니라 메모한 거를 두고 메모한 걸 답안을 씁니다. 그리고 필요한 것만 메모에 페이지 표시되어 있거나 이런 걸 보고 필요한 부분만 따서 베껴야 되는 부분만 문제를 펴가지고 발췌해서 베끼고 다시 덮고 메모 보고 답안 쓰고 이런 식으로 하려고 메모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메모에 공을 되게 많이 들여야 되고, 메모가 그냥 시험장에서 메모해야겠다 한다고 당연히 안 됩니다. 미리 메모법 같은 것도 정리해야 되고 정리한 메모법 가지고 문제도 풀어보고 하셔야 돼요. 그 메모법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것도 예시에 불과해요. 이런 거 얼마든지 변형 가능한 거고. 그래서 그런 거 좀 신경 쓰셔야 되고요. 어떻게 하든 형식 불문하고 메모는 하셔야 돼요. 그래서 원래 지금 메모하는 방법 두 가지라 그랬죠. 원래 연수원 기록으로 기준으로 하면, 원래 형사기록 풀기록으로 기준으로 하면 메모를 공소장 해도 돼요. 그러니까 저희 기수 때 그 형제 수석 교수님이 뭐예요? 공소장에 메모하는 걸 좋아하고 따로 메모용지 표 그리는 걸 너무 싫어하셔가지고 그냥 공소장에 메모하라고 하셨고, 공소장에 메모할 수 있습니다. 그럼 공소장에 메모하면 뭐가 좋냐면, 지금 메모 예시 보시면 메모가 크게 두 파트거든요. 왼쪽에 보시면 공소사실 메모가 있고 오른쪽에 보시면 증거 메모가 있어요. 그럼 공소장에 메모하면 뭘 안 해도 돼요? 공소사실 메모 안 해도 돼요. 공소장에 써있는 게 공소사실 다 정리돼 있는 거니까. 그쵸? 그러니까 공소장에 메모를 한다는 건 뭐냐면 공소사실 메모를 생략하고 쟁점 체크하고 여백에다가 증거 메모를 공소사실에 대응해서 붙이겠다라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도 되긴 하는데 원래 형사기록에서 여러분들 시험에서는 그게 안 돼요. 왜냐면 여러분들 시험은 공소장에 여백이 없어요. 물리적으로. 어느 정도 여백이 있어야 거기다가 증거를 막 부합증거 막 부족증거, 아니 뭐 부합증거니 불리한 증거니 해가지고 정리를 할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문제 자체를 펴보면 공소장에 여백이 없어요. 왜냐면 여러분들 시험이 생략 증거가 들어가고 문제 페이지 자체를 50페이지 맞춰서 출제를 하려고 이거를 자간 같은 걸 줄여버려요.
실제 연수원 기록 같은 거 보면 자간 이런 게 되게 넉넉하게 들어가 있어요. 심지어 연수원 때 저희 기수 때만 해도 교수님이 공소장에 메모를 하라고 가르쳤기 때문에 메모용 공소장을 복사를 해서 한 벌 더 줬어요. 메모용 공소장 해가지고 여백을 더 줘요. 그거 같은 경우는. 그런 시험 유형으로 출제되는 경우에는 공소장에 메모가 되는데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시험 그게 안 돼요. 안 됩니다. 해보니까 안 돼요. 저도 해봤는데. 저도 이렇게 따로 그냥 이렇게 만드는 것도 귀찮아가지고 저도 그런 식으로 좀 메모를 그냥 공소장에 하는 식으로 해서 변형해서 좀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두 가지 예시를 주려고 안 되더라고요. 물리적으로. 이 메모 예시 같은 것도 만들 때 제가 기록을 손으로 해서 손으로 메모를 한 걸 가지고 그냥 한글 파일로 옮기는 거거든요. 그냥 한글로 팍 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들 시험은 결론적으로 메모용지를 따로 쓰는 게 맞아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런 거는 좀 고려하셔야 되고. 자, 그래서 메모를 보시면 이거 실제로 메모할 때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자대고 선을 표를 그리고 있으면 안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연수원 시험 같으면 50cm 자가 반입이 돼요. 연수원에 딱 입소하면 동문회부터 하는데 동문회에서 자부터 줘요. 선물로. 50cm 자를 평소에 쓸 일이 없잖아요. 이딴 걸 왜 주나 싶은데 결국은 그런 거 어디서 쓰라고 주냐면 그 메모용지가 A3 정도 주거든요. 그러면 A3에다 표를 그리려면 30cm 자 가지고도 안 돼요. 그러니까 딱 이거 자대고 50cm로 그으라고 자를 주고 시험 보기 전에 공지가 떠요. 자하고 반입 가능한 물품 해가지고 50cm 자. 그리고 포스트잇도 가장 얇은 거 몇 미리 이내 뭐 포스트잇 이렇게 해가지고 공지가 다 뜹니다. 그래서 연수원 시험 같은 경우는 자하고 포스트잇 이런 게 다 반입이 돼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활용해가지고 메모도 하고 기록도 체크하고 하는데 여러분들 시험은 그게 애매하잖아요. 그리고 일단 어떻게 돼요? 연수원 시험은 3학기 기준으로 했을 때 형제실 시험이 7시간에서 8시간 잡혀요. 그러니까 자대고 메모표 그리는데 한 10분, 20분을 할애해도 시험 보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시험 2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자대고 표를 예쁘게 그리려고 하면 한 5분, 10분 걸려요. 그 표 그리는 데만. 근데 여러분들 시험은 그런 시간 할애가 안 되기 때문에 자대고 그것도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요? 접어요. 접으세요. 실제 시험에서는. 다 어떻게 접으라고 했어요? 접는 방법도 정해요. 자, 지금 메모 목차를 보시면 피고인, 죄명, 그리고 공소사실도 일시, 장소, 사람, 물건, 기타입니다. 딱 이렇게. 이것도 순서대로 가요. 이게 문장 배열 순서예요. 문장에서 단어 배열 순서잖아요. 그쵸? 형사에서 문장 단어 배열 순서가 어떻게 돼요? 주, 공, 일장, 동피, 수행이에요. 주체, 공범, 일시, 장소, 피해자, 피해품, 행위 및 결과 이렇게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내가 공소장의 공소사실 문장을 읽을 때도 주체랑 일시가 먼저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공소사실도 일시부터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장소가 나니까 그 다음에 메모도 장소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것도 다 순서 맞추는 거예요. 자, 어쨌든 그래서 이 피고인 죄명하고요. 공소사실에 이렇게 쫙 하고, 자, 그 다음에 인부죠. 자, 메모, 자, 일단 메모법은 한 번씩 들었으니까 간단간단하게 찝으면서 갑시다. 인정 및 부인 취지죠. 자, 공소사실 메모는 어딜 보고 하는 거예요? 공소장 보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시험 기록에서 메인이 되는 서면을 딱 두 개 꼽으라면 가장 중요한 서면을 두 개만 딱 꼽아 찍으라고 하면 공소장, 그 중에서도 공소사실, 그러니까 로마자 2번의 공소사실 부분, 공소장의 피고인 관련 사항 공소사실 참고 서류잖아요. 로마자 2번 부분, 공소사실이 중요해요. 왜냐하면 공소사실을 가지고 이렇게 끊어서 메모를 해서 사실관계 파악을 공소장 가지고 1차적으로 하는 거고, 또 뭐가 있어요? 공소장의 공소사실만 읽어봐도 쟁점하고 결론까지 나오는 쟁점이 한두 개씩 꼭 있어요. 공소장의 공소사실 읽어보고 쟁점을 찾고 결론을 내는 문제 같은 경우는 그냥 사례 문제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사례 문제하고 똑같아요. 사실관계를 쫙 읽어봤더니 이 쟁점에 따라 이건 무죄, 이건 공소기각, 이건 면소 나오는 건 사례 문제랑 차이가 없고 답안 쓰는 것 자체도 사례하고 차이가 없습니다. 그쵸? 법리 쓰고 사안검토 결론 쓰는 거 똑같잖아요. 결론이 그냥 무죄 이렇게 끝날 뿐이지. 그래서 공소장에서 공소사실 분석이 되게 중요해요. 이쪽은 꼼꼼하게 읽어야 돼요. 기록에서는 완급 조절이 필요합니다. 슬렁슬렁 넘어가는 부분이 있고 꼼꼼하게 읽으면서 분석하고 찾고 비교하는 부분이 있어요. 공소장의 공소사실은 메모까지 들어가면서 되게 꼼꼼하게 보셔야 되고, 공소장에서 공소사실 메모하는 단계에서 쟁점을 찾고 쟁점을 찾자마자 결론까지 잠정적으로 나오는 케이스 많이 있죠? 그런 것들을 찾으면서 읽으셔야 돼요. 그래서 실제 메모를 하면 이제 피고인은 이제 기록 표지 같은 거 보고 죄명 피고인 죄명라는 이제 공소 이제 뭐야 기록 표지 같은 거 보면 체크하고, 공소사실 메모는 이제 공소장 보면서 하나하나 이제 꼼꼼하게 체크하는 겁니다. 근데 이런 것도 너무 다 베낄 수는 없어요. 항상 시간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키워드 위주로 따는 거예요. 그래서 피해자 누구누구 쓰려다가도 피해자라는 세자 쓰는 게 아까우니까 피해자는 그냥 V라고 찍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실제로 메모를 해보면서 여러분들 요령이 붙어야 돼요. 왜냐하면 기록은 나만 알아먹으면 돼요. 기록을 내가 낼 건 아니니까 기록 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메모 가지고 채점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메모에 써 있는 건 나만 알아먹을 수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최대한 글자 수 같은 것도 줄이고 최대한 시간 절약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표현 같은 것도 다 줄일 수 있으면 줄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저보고 메모하라 그러면 김갑동 이을남들 이렇게 세자 안 써요. 그냥 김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 이렇게 써버려요. 정말 귀찮으면 동그라미 1, 동그라미 2 쓰는 사람도 있어요. 1번이 1번 피고인, 2번 2번 피고인일 거니까. 그런 식으로 써도 됩니다. 피해자 같은 경우도 원래 피해자 바꾸고 이렇게 써야 되는데 그 피해자 세자도 아까우니까 그냥 V라고 찍어버려요. V라고 쓰는 건 일반적으로 피해자로 얘기합니다. 원래 사람도 피해자랑 피해자 아닌 사람 구별해서 메모해야 돼요. 여러분들 다 봤을 때 말이 달라지니까. 그래서 지금 피해자랑 보시면 V라고 붙어있는 사람은 피해자를 의미하는 거고 V가 안 붙어있는 사람은 그냥 등장인물에 불과하다, 범행의 객체에 불과하다 이렇게 갑니다. 그런 것도 다 구별해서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일시 같은 거 메모할 때도 원래 제대로 메모를 그냥 깔끔하게 할 것 같으면 범죄 종료 시점 하시면 돼요. 기수 시점, 종료 시점. 하지만 또 이거 메모할 때는 기본적으로 시작 시점, 걸리는 시점, 끝 시점이 공소장에 나오면 다 쓰는 거예요. 뭐가 걸릴지 모르니까 문제 풀면서.
제일 마지막 게 종료 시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공소사실 메모하고 피해자는 등장인물을 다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꼭 피해자 한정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몰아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피해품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피해 물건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뭐 절도죄에서 피해품 이런 것뿐만 아니라 등장하는 물건, 문제되는 물건을 여기다 몰아쓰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여러분들 기록을 읽다 보면 무슨 일이 있냐면, 이제 수사기록 한 뒤쪽 한 40페이지 쪽을 보다 보면 갑자기 누가 딱 튀어나와요. 누구의 뭐 고소장, 진술서 이런 게. 근데 뭐 박월매면 박월매 누가 딱 튀어나왔을 때 실제로 여러분들이 기록이 공소사실이 되게 많고 등장인물이 되게 많고 시험장에서 또 긴장하고 막 머리를 쓰면서 가다 보니까 어떤 일이 있어요. 뭐 박월매라는 사람의 진술서가 떴는데 이 사람이 어떤 공소사실에서 뭐 관련인 사람인지 생각이 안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또 어떻게 해야 돼요? 메모를 안 하면 다시 막 공소장 가고 해가지고 공소장을 막 넘겨가지고 막 공소사실을 쫙 읽어가지고 박월매라는 사람이 어디 나오는 사람인지 막 찾으면서 읽어야 되는데, 그럴 때 메모를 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피해자란에서 쫙 훑어가지고 아, 여기 걸리는 사람이구나, 이죄구나 이렇게 딱 그냥 찾아가시면 됩니다. 메모는 옆에 펴두고 문제를 읽을 거니까 그런 식으로 좀 활용을 하면서 가셔야 돼요. 그리고 고소기타라는 일단 고소 유무나 그 앞에 공소사실에 분류하기 애매한 사실들 있죠? 그냥 여기다 다 몰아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공소장 읽으면서 공소장 꼼꼼하게 읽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인정 및 부인 취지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한 서면이 뭐예요? 이게 첫 번째로 중요한 거, 그 다음에 이제 공소장이긴 한데, 가장 중요한 서류 두 개 꼽으라 그러면 공소장의 공소사실, 그 다음이 뭐예요? 1회 공판조사예요. 1회 공판조사에서 어느 부분? 인부진술. 그러니까 첫 번째 재판 열리면 순서가 진술거부권 고지하고 인정신문하고 검사의 모두 진술한 다음에 피고인 측의 모두 진술하죠. 그 피고인 측의 모두 진술 붙어있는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왜 거기가 왜 중요해요? 거기서 여러분들 기록 쟁점 분류가 돼요. 인부진술에서 인정하는 공소사실에 대해서는 사실인정 쟁점이 안 붙습니다. 그러니까 증거능력 없는 증거 쳐내고 신빙성 탄핵하고 부정증거 설시하고 후단무죄로 빼는 식의 그 일반적인 사실인정 쟁점이 1회 공판조서 인부진술에서 그냥 그 공소사실 인정합니다라고 뜨는 순간 그 답안은 내가 쓸 일이 없어요. 인정하는 공소사실, 인정한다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검사가 죽였다고 공소장에서 주장하고, 근데 그걸 피고인 측에서 그래요, 제가 저 피해자를 칼로 찔러가지고 목숨을 끊었습니다는 사실을 인정한다고요. 그럼 그 재판에서 우리 피고인이 피해자를 찔러 죽였다라는 사실 인정과 관련해서는 다툼이 생겨요, 안 생겨요? 다툼 자체가 안 생기네 무슨 변론조를 써요. 그쵸? 다툼이 생겨야 변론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1회 공판조서에서 인부진술이 중요해요. 거기서 인정하냐 부인하냐가 중요하고, 특히 부인하는 경우는 단순히 부인한다고 안 하죠. 뭐까지 가요? 부인 취지까지 구구절절 얘기해 주잖아요. 공판조에 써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부인 취지가 뭐예요? 이 공소사실에 대해서 어쩌고 저쩌고 해서 부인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내가 변론조에서 잡아 써야 되는 쟁점이 그 부인 취지 진술이에요.
변론조지서는 뭐야? 나는 사기를 공모하지 않았다. 이렇게 부인하고 있으면 내가 변론조지서 써야 되는 메인 쟁점이 뭔 거야? 사기를 진짜 공모했는지 여부에 대한 사실인정을 쓰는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부인했으면 부인 취지, 이게 내가 지금 답안에 쓰는 메인 쟁점이 되는 거고, 부인하지 않고 인정하는 순간 뭐예요? 아, 이건 법률 판단 쟁점 이렇게 빠져버리는 거예요. 물론 딱 하나 있어요. 인정하는 건데 사실인정으로 빼서 쟁점을 후단무죄로 빼는 게 딱 하나 케이스가 뭐가 있어요? 보강법칙이에요. 자백보강법칙. 자백보강법칙이 뭐예요? 공판 자백하지만 보강 증거가 없으니까 후단무죄 이렇게 빠지잖아요. 자백하니까가 뭐예요? 제1회 공판에서 인정하는 게 자백이에요. 공소사실 인정합니다 자체가 찔렀습니다, 훔쳤습니다, 사기쳤습니다 보자. 자백이죠. 공판 중에서 피고인이 자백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백은 했지만 증거 분석을 해봤더니 증거가 없네요. 아니면 독립성이 없네, 있는 증거가. 그러니까 최종 결론이 후단무죄로 빠지는 식으로. 그러니까 보강법칙 유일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강법칙 케이스는 누락을 많이 해요. 실제 시험 볼 때. 연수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연수원에서 교수님들이 어떻게 얘기하냐면 시험 볼 때 보강법칙은 항상 마지막에 검토를 하고 끝내라 이렇게 가요. 왜냐면 누락이 많이 생기니까. 그러니까 다른 같은 경우는 부인을 해버리니까 그 부인하는 쟁점에 대해서 누락을 안 해요. 여러분들이. 쓰는 게 애매해서 그렇지. 근데 보강법칙 같은 경우는 자백을 해요. 인정한다고요. 거기에 대해서 인부진술에서 구체적인 내용이 안 나와요. 하지만 내 답안이 뭘로 끝나요? 325조 후단 무죄로 빠집니다. 그러니까 보강법칙은 누락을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 기록에 보강법칙을 좀 많이 넣어놨죠. 자, 그래서 인부가 들어가야 되고 인정하면 동그라미, 부인하면 X예요. 그리고 부인했을 때는 부인 취지까지 간단히 여기 쓰는 겁니다. 왜냐면 그게 곧 오른쪽에 있는 쟁점이 돼요. 물론 인정하면서도 막 구구절절 얘기를 붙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인부 취지, 인부 진술에서 붙는 진술 같은 경우는 무조건 중요하게 체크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런 것들은 기록에서 쟁점 힌트가 돼요. 지금 우리 케이스 같은 경우도 아, 이 정도 도박 가지고 처벌받는 거 억울합니다 막 이렇게 얘기하죠. 그거 뭐예요? 그냥 일시오락의 정도에 대한 전담무죄 쟁점 논하라요. 그냥 쟁점을 찍어주는 거예요. 그런 거 누락하면 안 되고. 그러니까 인부진술 1회 공판에서 피고인 측의 인부진술 1회 공판 주소 2페이지 있죠. 위치도 되게 뻔해요. 여러분들 시험은 구성 자체가 뻔하기 때문에 대충 1회 공판의 다음 페이지 있겠다예요. 그런 걸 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 메모로 가셔가지고 인부진술을 체크해요. 자, 쟁점 분류부터 갑니다. 기록에서 쟁점 분류를 크게 어떻게 잡아요? 뭐 이런 게 맞지. 뭐 책에 써있는 쟁점 분류 아닌데 그냥 수업 요령적으로. 저는 그냥 이렇게 써요. 말을. 결국 이게 답안 쓰는 방법까지 목차 구성까지 이어지는 거죠.
자, 기록에서 쟁점 분류는 크게 두 가지로 잡으셔야 돼요. 머릿속에 끊어 있어야 돼요. 내가 지금 쓰는 공소사실이 이쪽인지 이쪽인지 두 개가 같이 나오는 건지 이걸 순서를 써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항상 생각하면서 끊으면서 가셔야 되고, 이거를 구별하는 기준은 방금 말했어요. 1회 공판 조서에서 인정하냐 부인하냐요. 인정하는 순간 이쪽 쟁점 날아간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자, 이 쟁점 분류가 어디서 나오는 거야? 법학의 기본이에요. 법학 케이스의 기본. 자, 법학 케이스의 기본이 뭐예요? 사실을 가지고 판단하는 거예요. 사람 귀에다 소리를 확 질렀어요. 질렀다는 사실이 인정되고 그 사실이 법적으로 폭행으로 평가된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법 판단이라는 건 우리가 법학 케이스니까 여기 뭘 적용해서 항상 판단에는 근거가 있어야 되죠. 법리를 적용해서 판단하는 거고, 여기서 말하는 법리가 규정, 판례, 사례 같은 학판검이에요. 검토 결론. 그 법리를 적용해서 판단을 하는데 그 사이에 뭘 가지고 판단하는 거예요? 앞에서 인정한 사실을 가지고 포섭해서 앞에서 인정한 사실에 대해서 법리를 적용해서 결론을 내리는 게 법학 케이스의 기본이에요. 자, 그럼 전제가 뭐예요? 법적 판단하기 전에 판단의 순서가 있어요. 사실 인정부터 하는 거예요. 소리를 지른 사실 자체가 인정 안 되면 소리를 지른 게 폭행이다 평가로 넘어갈 일이 있어요, 없어요? 내 답안에서? 없다는 얘기입니다. 판단이. 그러니까 항상 전제는 뭐예요? 사실 인정을 전제로 판단하는 거고. 자, 그럼 사실 인정의 근거는 뭐예요? 근거가 있어야 돼. 항상 판단할 땐 여기는 증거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증거를 가지고, 증거라는 거 개념 자체가 뭐예요? 사실 인정의 근거 자료가 증거잖아요. 증거를 가지고 사실 인정을 하고 인정된 사실만 가지고 법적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인정되지 않는 사실은 다 쳐내버리고 그냥 무죄로 빼는 겁니다. 때린 사실 자체가 없으면 폭행이 무죄인 거지 그거를 무슨 법적으로 판단할 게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얘기예요. 칼을 들고 때린 사실이 인정된다. 칼을 들고 때렸다고 공소장에 써있는데 사실 인정을 해봤더니 칼 든 사실 자체가 없어요. 그럼 칼 든 사실은 무죄인 거고 인정되는 뭐야? 때린 사실만 가져다가 폭행으로 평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야? 사례든 기록이든 법학 케이스의 기본 구성이에요. 자, 근데 사례 문제 같은 게 여기만 나와요. 여러분들이 푸는 지금 사례형 시험 같은 경우는 시험이 이쪽만 나오는 겁니다. 왜 이쪽만 나오는 거예요? 시험의 그 유형을 생각해 보세요. 사례 문제가 어떻게 나와요? 사례 문제 자체가 뭐예요? 인정되는 사실을 깔아주잖아요. 때렸다, 훔쳤다, 도망갔다, 도망갔다, 때렸다, 막 어쩌고저쩌고 막, 그쵸? 그러니까 사례 문제라는 건 뭐예요? 인정되는 사실을 전제로 쫙 나열해주고 거기에 대해서 네가 법리 적용해서 기냐 아니냐, 있냐 없냐만 판단해봐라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쵸? 근데 기록 문제는 뭐예요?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와요. 둘 다 나와요. 기록 시험의 존재 의의는 여기를 물어볼 수 있다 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기록형 시험에서 그럼 여러분들 신경 써서 잘 봐야 되는 건 뭐야? 내가 기록형 시험을 위해서 따로 준비하고 훈련하고 해야 될 건 이쪽 같은 경우는 사례 대비만 해도 사례 준비면 어느 정도 커버가 된다는 얘기예요. 시험 유형이 같으니까.
그쵸? 문제지의 형식만 달라요. 한 문단으로 정리해주냐, 그걸 열 몇 페이지 막 서면으로 풀어주냐, 그 차이뿐입니다. 나머지는 똑같아요. 오히려 답안 쓰는 건 기록이 더 쉬워요, 이쪽은. 자, 근데 뭐예요? 기록에서 여기는 따로 준비를 안 하면 사례 가지고 커버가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쪽을 되게 신경 쓰면서 쓰셔야 되고, 생각보다 여러분들 점수 차이가 여기서 많이 납니다.